그리고 나카무라 당님도 그림자에 대해서 되게 궁금하신 게 있으실 건데요. 자, 그림자에 대해서 그 한 가지 얘기를 해드릴게요. 자, 이번 이벤트에서 그림자란 개념은요, 일단 실패를 해도 결국은 재료와 골드를 소비해서 캐릭을 먹을 수 있게끔 해놨어요. 네. 예를 들어서 처음 접속 보상으로 그림자를 받으셨을 경우에 그림자를 하나를 나올 겁니다. 근데 그 그림자 하나가 나오면 그 그림자로 인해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이 그림자 강화 재료는 일단 모자가 되는 거고요. 이걸 이십오까지 바꾸는데, 예, 그러니까 강화를 시키는데 총 필요한 게, 예, 모자 스무 개입니다. 스무 개 기준. 그리고 이번 이벤트에서는 강화했을 때 기준이 전부 다 excellent가 나옵니다. 이게 그레이트가 나올까, 이제 success가 나올까 그렇게 고민 안 하셔도 돼요. 무조건 excellent가 나오는 거니까요. 그럼 개수는 정해져 있습니다. 한 번을 강화했을 경우에 그림자가 바로, 그러니까 그림자가 나오냐 아니면 그냥 마이아가 그냥 바로 나오냐 이런 식이에요. 한마디로 걸리면, 걸리면 이제 그냥 S 플러스 바로 나오는 거고요. 실패를 하게 되면 그림자 하나가 더 나와요. 그렇게 되면 그림자가 두 개가 되겠죠. 그러면 또 한 번 더 하는 거죠. 네, 그러면 또 성공하면 그대로고요. 아니면 또 그림자가 세 개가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재료를 다 소모하고 골드를 엄청나게 소모하셨을 경우에 그레이트 두 번 떴다고요? 그러면 excellent 그건가 보네요. Excellent가 확률이 되게 높아진 건가 같네요. 그러면. 근데 저는 excellent 안 떠본 적이 없어요. 전부 excellent였는데 좀 애매하네요. 한 번도 perfect success 나온 적이, 그레이트 나온 적이 없어가지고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처음에 보상을 받았을 때 이제 무조건 그림자를 강화를 해버리면 모자를 계속 얻으시면요, 결국은 이건 백 퍼센트란 거예요. 무조건, 무조건 얻으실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아마 골드가 엄청나게 깨질 거라는 얘기들이 많이 있더랍니다. 네, 그래서 이 점은 알아야 됩니다. 그리고 그거 그림자란 게 랜덤으로 해서 현질을 했을 경우에도 그림자를 주기 때문에, 자, 한마디로 이번 이벤트는 먹으려고 생각하면 먹을 수 있습니다.